여러분 안녕하세요. 합격을 진심으로 축하드리면서 어, 무료로 실무 교육을 받을 수 있는, 예, 실제 생활에서 부동산에서 할 수 있는 그 교육을 가르쳐주는 사람들을, 유튜버들을 제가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베스트 파이브라고 했는데요. 실제적으로는 한 분이 더 들어가 있습니다. 그분은 진짜 잘하시는 분이거든요. 그래서 그 베스트 파이브에는 물론 저도 하나 들어갔습니다. 제가 어, 한 명 정도는 저 하나 넣어도 되겠죠? <laughs> 그래가지고 이제 제 그, 그 유튜버를 소개해드리면서 그 유튜버님이 하시는 특징에 대해서 약간 말씀드릴게요. 베스트 파이브의 어, 순서는 상관없이 그냥 막 불러드리겠습니다. 일 번은 후스파파. 후스파파라는 분이 계세요. 그분은 실제로 이렇게 오프라인으로 사람을 모아놓고 강의도 하시거든요. 근데 되게 너무 잘 가르쳐 주십니다. 그리고 깔끔하게 강의도 하시고요. 목소리도 좋아요. 그리고 되게 듬직하셔서 아, 이분한테 뭐 묻고 싶은 거 되게 많은데 라는 생각이 들어요. 두 번째는 어, 부동산 조금아는 언니 접니다. 저는 뭐 워낙 이렇게 리얼한 현장만 보여드리잖아요. 리얼하게 손님에게 하는 거, 리얼한 통화 내용이라든지 그런 거 막 가르쳐 드리니까 저는 되게 어, 바로 옆에서 가르쳐 주는 그 같은 그런 느낌으로 주니까 그런 거 궁금하시면 적어 보시면 되고, 세 번째 공인중개사 김미경이라는 분 유튜버가 계세요. 공인중개사 김미경 이분은 어, 이번에 책도 내셨습니다. 책도 내실 만큼 정말 탄탄하고 차분해요. 저는 톡톡 튀잖아요. 근데 그분은 차분하게 하셔서 어, 좀 닮고 싶은 분입니다. 네 번째는 버튼홍이라는 분이 계세요. 버튼홍 치시면 나오는데 그분도 너무 깔끔하게 강의하시고 이렇게 또 필요한 것들 그리고 중요한 것들 많이 말씀해 주시고요. 파이브는 지주. 정말 저의 구독자분들이 진짜 많은 분들이 지주라는 유튜버 분을 구독하시는데요. 그분도 진짜 막 잘하세요. 너무너무 잘하시고 제가 제일 부족합니다. 저는 사실 여기 끼면 안 되거든요. 그래서 제가 만약에 빠진다고 치면 진짜 잘하는 분 제가 한 분을 저도 열심히 보는 분인데요. 누구냐면 김종포티비예요. 김종포티비예요. 거기는 얼굴이 안 나오십니다. 목소리만 나오거든요. 근데 상가 실무에 대해서만 말씀해 주시는데 제가 어디서도 못 들었던 그런 정보를 정말 많이 말씀해 주시거든요. 그러니까 그분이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어, 여러분들이 이 유튜버만 열심히 봐도 어, 사실 우리 그 교육비 되게 비싸잖아요. 물론 들으시는 게 더 좋을 수 있습니다. 당연히 더 좋지만 어, 여부, 여력이 안 된다 이럴 때는 이렇게 이 다섯 분의 유튜브 제 것도 포함해서 유튜브만 열심히 봐도 진짜 웬만한 사람보단 잘합니다. 예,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또 좋은 내용으로 돌아올게요. 안녕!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